안녕하세요. 홀트아동복지회 홍보대사 박요한 목사입니다. 부활절을 맞이해서 늘 한결같은 마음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몸소 행동으로 실천해 주시고 계심에 교회와 성도님들께 감사드리고자 이렇게 인사를 드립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 때문에 많은 어려움을 겪는 교회와 성도님들 모든 분들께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평안이 넘치시길 소망합니다. 2019년 홀트아동복지회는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여주시고자 하셨던 여러 교회와 성도님들의 후원과 기도에 힘입어 많은 일들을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홀트에서는 300명의 아이들이 가족을 찾기 전까지 413일간을 보호하고 평생 함께해 주실 부모님을 만날 수 있게 도왔습니다. 아이와 부모 모두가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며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아름다운 가족의 모습이 바로 이런 모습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입양 외에도 도움이 필요한 아이들을 돕는 일에도 함께했습니다. 700명의 저소득 가정의 아이들의 필요를 돌보고 아동보호 시설에서 지내다가 성년이 되어 퇴소해야 하는 아이들에게도 겁내지 말고 내일을 걸어갈 수 있도록 희망의 등불 역할을 해주었습니다. 아이를 책임지기로 결정하신 미혼 한부모 가정의 자립을 돕고 해외 슬럼 지역의 아이들에게도 하나님의 사랑으로 모든 아동과 가정의 든든한 울타리가 되는 홀트아동복지회가 되기 위해 애썼습니다. 이 모든 일은 온전히 여러분, 교회와 성도님들이 곁에 계셨기에 가능했던 일입니다. 교회의 도움으로 저희는 긴급하게 도움이 필요했던 전국의 시설, 가정, 특히 대구와 경북 지역에 코로나19 후원 키트를 지원했습니다. 하루빨리 교회와 성도님들의 기도로 이 혼란과 고통이 사그라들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느덧 사순절이 지나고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고통당하셨지만 승리하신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을 기념하는 부활절입니다. 온라인과 성전에서 예배드리시는 모든 교회와 성도님들께 구원의 기쁨이 넘치시길 소망합니다. 저도 사순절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의 삶을 묵상해 봤는데요. 예수님은 이 땅에서 가장 낮은 자들을 위해 오셨고 특히 홀로 된 아이들과 가족을 지키는 엄마들을 안타깝게 여기셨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된 우리도 사랑을 삶으로 실천해야 되겠죠. 특히 우리 곁에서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모든 이웃들과 낮은 자세로 헌신하고 계신 의료진들, 그리고 위기에 처한 모든 가정들과 아이들을 끝까지 기도하며 도와야 되겠습니다.
저는 성도님들과 함께 모여 예배드렸던 날들을 생각해 봤는데 그 순간들이 너무 그립고 또 소중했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지금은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천하시느라 예전처럼 마음 편히 예배드리기 어려운 상황이지만 곧 모든 상황이 나아지면 저도 함께 성도님들을 만나며 예배를 함께 드릴 날이 오기를 기다리고 있을게요. 언제든 초청해 주시면 한 걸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대구를 비롯한 여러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을 응원하고 싶은 마음에 힘내요 대구송이라는 노래를 만들어 봤어요. 성도님들께 들려드리면서 겨울이 지나고 결국 봄꽃이 만개하듯이 우리의 이 어려운 상황들도 지나가고 활짝 더 나아지리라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면 됩니다.
좀만 더 견디면 되고 다시 일어서면 되고 다시 노래하면 되고 더 좋은 꿈을 꾸면 되고 끝났다는 생각 안 하면 되고.
올해도 홀트아동복지회는 후원해 주시는 모든 교회와 성도님들의 기도를 통해 열심히 도움이 필요한 곳을 위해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건강 꼭 조심하시고요. 성도님들과 교회에 하나님의 평안함이 늘 함께 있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